안녕하십니까, 척추박사 닥터강입니다. 단골 여러분들 잘 계셨습니까? 그 환절기라서 우리 병원도 내과에 감기 환자들이 많이 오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호흡기 증상이 있으시면 가까운 병원에 가서, 가셔가지고 진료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한테 다이렉트로 메일이 왔다 그래가지고 대답을 집중적으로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거를 한번 읽어볼 건데, 과거에 제 이야기를 하면서 어느 정도 또 이야기를 했던 문제라 자주 보시는 분들은 좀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또 이 학생한테는 새로운 이야기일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일 학년입니다. 이번에 학교에서 면담 수행평가가 있어서 의사가 되는 법을 알기 위해 문의드립니다. 답장 기다리겠습니다. 수행평가 이 뭐야? 와, 내가 이런 걸 대답할 만한 사람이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아주 뛰어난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아마 평균치 정도 될 겁니다. 물론 제가 조금 대학 교수도 해봤고 전문의도 했고 외국도 갔다 왔고 외국에 대해서 뭐 진료도 해본 경험이 있어서 조금 그래도 특이한 경험을 많이 해보긴 의사긴 하지만 의사가 되는 데 있어서는 뭐 비슷한 길을 걸어왔으니까 크게 다른 대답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어릴 때 전혀 의사가 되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저는 의사랑 아무 상관없고 저는 뭐 만드는 거 좋아해가지고 공대를 가고 싶어요. 그러다가 플루타크 위인전 아니면은 뭐 공자 뭐 이런 중고등학생 필독도서 같은 거 있거든요. 그거 읽다 보니까 난 문학보다는 난 데미안 뭐 이런 거 관심 없어요. 이거 뭐 재미없고 지겹고 한데 역사책은 재밌더라고요. 역사책을 보다 보니까 역사의 근본에는 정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외과를 가보면 되게 좋겠다. 정치외교과를 가려고 했는데 제가 국어 점수가 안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학력고사 세대인데 국어가 오십오 점 만점에 항상 한두 개 틀려요. 다 맞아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아, 이거 내가 문과에 가면은 칠십오 점이 국어 만점인데 좀 더 틀리겠구나. 근데 산수는 제가 항상 다 맞았거든요. 그래서 아, 산수가 더 낫겠다 해서 이과를 갔다가 이과에서 나중에 뭐 재미있으면 정치외교과를 부전공으로 해볼까 그런 생각으로 이제 우리 형들이랑 이런 사람한테 의견을 구하고 결정을 내렸는데 문과에서 이과를 갔죠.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과를 가가지고 공부를 뭐 그렇게 썩 잘하지 못했는데 의대 갈 정도는 했습니다. 의대를 이제 갔는데 그때 바로 못 가고 제가 한번 떨어졌거든요. 그때 또 이제 헷가닥 돌아가지고 또 공대를 간다고 또 설쳤어요. 예, 공대 간다고 설치다가 다시 의대를 갔거든요. 그래서 저는 바로 못 가고 이게 굽어서 간 의대라서 저처럼 공부하면 의대를 간다 이런 대답은 못 드리겠어요. 하지만 저는 머리가 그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외우지를 잘 못합니다. 저는 외우는 게 느려요. 입력이 돼서 쭉 이렇게 정리가 돼야 되는데 들어가면 바로 튕겨나와. 한 열대 번 봐야지 외워지거든요. 저는 공부를 잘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저는 이렇게 그냥 앉아서 막 외우는 스타일이고 입으로 하고 쓰고 붙여놓고 계속 보고 해야지 단어가 외워지는 스타일이라 좀 이렇게 피곤하고 효율이 높은 스타일이 아니에요. 요새 여러분들이 하는 수능하고 좀 안 맞습니다. 왜냐하면 수능은 빠른 시간 안에 뭘 빨리 봐야 되더라고요. 저는 학력고사 되더라 아마 수능을 쳤으면 의대를 못 갔을 수도 있습니다. 빨리빨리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저는 그냥 무식하게 공부하는 스타일이에요. 의대 가, 가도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이만한 교과서를 특히 본과 이 학년 때 되면은 한 방에 외워야 되거든요.
그걸 못 외워요. 외울 수가 없어요. 사람이 외울 수 있는 이런 볼륨이 아닙니다. 이걸 다 외우려면 거의 수업 끝나고 집에도 안 가고 계속 읽어봐야 조금 외울 수 있을 정도? 근데 뭐 혈기왕성한 나이에 그게 됩니까? 또 노는 거지. 맨날 놀고 하다 보면 시험에 잘 나오는 족보에 의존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족보를 보고 교과서로 살을 붙여서 낙제하지 않을 정도로 잘 이렇게 시험을 쳐서 통과를 했어요. 또 우리 학교는 재시험이라고 있거든요. 제가 의대 교수할 때 이제 점수를 매겨보면 보통 정규 분포하면 요렇게 되잖아요. 요렇게 되거든요. 의대 시험은 여기 조금, 일 등에서 이 잘하는 그룹 조금, 못하는 그룹 조금, 요렇게 돼요. 자를 수가 없어, 자를 수가. 만약에 육십 점이 기준이다. 육십 점에서 재시를 친다 그러면 각 학년의 한 반 이상이 재시를 치는 그런 꼴이 나거든요. 우리가 독도라 그러는데 요 독도만 자릅니다. 독도만 잘라서 재시험을 치거나 F를 주거든요. F를 받으면 한 해 더 다녀야 돼요. 우리 학교는 재시가 일정 부분 이상의 학점이 뜨면 재시 오버라고 그러거든요. 재시가 오버가 되면 그 학년은 다시 듣게 하는 그런 제도가 우리 학교는 있었어요. 재시가 한 세네 개 뜨면 우리가 학점이 해부학이 칠 학점 뭐 이렇거든요. 전체 학점에서 큰 과목 두 개만 뜨면 그 학년을 다닐 수가 없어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의대는 저공비행이 제일 좋다. 우리끼리 그런 얘기를 하는데 재시 뜨지 않고 F 뜨지 않고 쫙 날아가면 졸업은 하니까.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또 모르는 것 같지만 물어보면 또 다 알거든요. 왜냐면 족보를 다 외우기 때문에. 그래서 필요한 지식은 다 알고 졸업은 합니다. 의대를 졸업하는 게 친구들이 공부할 때 공부하고 친구들이 놀 때 놀아주면 별로 F를 안 뜨거든요. 근데 지가 막 어떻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보겠다, 내가 교과서를 다 정복하고 나는 족보를 안 보겠다, 그러면 꼭 그 애가 F가 뜨는 경향이 있습니다. 너무 양이 많아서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저는 의대를 졸업을 했어요. 저는 사실 의대 가기 전부터 이게 만지고 뚝딱거리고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저는 방학 때마다 뼈가 부러지는 그런 게 있었어요. 저는 맨날 뼈가 부러졌어요. 정형외과 우리 아버지 친구 병원에 맨날 갔습니다. 맨날 가서 깁스하고 냄새나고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정형외과가 친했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정형외과가 친한데 정형외과나 가볼까라는 게 무의식이 있었어요. 우리 아버지는 산부인과 의사인데 산부인과도 재밌긴 하지만 저는 정형외과가 조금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학교 실습할 때도 그랬고, 그래서 정형외과를 apply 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때 apply 할 때는 되게 많이 쳤기 때문에 병원에서 네 명 뽑는데 아홉 명이 지원을 했거든요. 이 대 일로 뚫고 제가 어떻게 됐어요. 역시 레지던트 때도 이제 되게 잘나진 않았고 특출나지도 않고 이제 저공 비행을 하면서 살았거든요. 남들 하는 만큼 하면서 이게 살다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제 전문의를 땄죠. 하고 싶은 분야를 정해야 되는데 제가 레지던트 이 년 차 때 측만증 수술을 보게 됐거든요. 우리가 이제 이 년 차가 되면 여러 의료원 돌아다니는데 제가 갔던 병원에 그 측만증의 제일 석학이 오셔가지고 수술을 하는 걸 제가 이제 레지던트 때 같이 일하면서 보게 됐는데, 그걸 보고 척추 이 휘어진 게 이게 나사못을 이렇게 돌리면 척추가 싹 돌아가는 걸 딱 봤어요. 그걸 보면서 제가 진짜 그 전날 먹은 술이 다 깼습니다.
야, 이거 해야 되는구나. 이게 내가 갈 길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아, 나는 측만증을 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측만증을 어떤 선수도 그렇게 눈이 커지는 경우는 없었어요. 근데 측만증을 하려면 결국 대학 교수를 안 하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측만증을 하게끔 병원에 오는 사람은 굉장히 측만증에 특화된 병원 아니면 대학병원으로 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대학 교수를 한 거고, 저는 대학 교수에 큰 뜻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그렇게 하다가 제가 스포츠 의학에 대해 관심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스포츠 의학을 하려고 어떻게 어떻게 뭐 하다 보니까 또 개업을 하게 됐고, 제 인생은 뭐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살았다기보다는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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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벤트가 나한테 올 때 순간순간 내렸던 결정이 많아서, 학생이 저한테 질문을 어떤 의미로 했는지는 대충 알겠지만 제가 그게 막 원대한 꿈을 가지고 주바이처처럼 살겠다 뭐 이런 생각 전혀 없었어요. 저는 그때 그때 저한테 주어진 소임에 따라서 제가 어떻게 행동할지를 결정을 했고, 물론 그 전에 많은 생각이 있었겠지만 결국은 지금 뭐 돈 버는 의사긴 한데 기본적으로 살아왔던 과정 안에서 제가 환자들한테 실수하지 않고 해를 주지 않는 진료를 하라고 노력하는 의사까지는 됐기 때문에 저는 평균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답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때그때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절대로 후회를 남기지 않게끔 그렇게 하시면 되고, 학문은 흘러오는 물에서 밀리지 않고 거슬러 가는 배와 같다. 그런 구절을 제가 기억하거든요. 역류를 거슬러 가는 배와 같다. 열심히 노를 저으면 고자리고, 정신줄 놓으면 밀려가고, 흘러오는 물보다 더 빨리 저으면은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공부는 괴롭습니다. 괴롭고 잘 안 외워지고, 그렇지만 내가 안 외워지던 것들이 어떤 순간에 내가 깨닫게 되는 그 기쁨 때문에 하는 거지, 공부는 괴로워요. 그렇지만 그 순간의 재미, 아, 내가 이걸 풀었구나, 내가 이 과정을 알게 됐구나 라는 그 깨우침이 즐거워서 공부를 하는 거지, 공부를 하는 과정이 힘들죠. 어쨌든 그 힘든 걸 이겨내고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부끄럽지 않은 그런 인생을 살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